안녕하세요. 치앙마이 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치앙마이 한 달 살이를 계획하거나 고민 중인 이십, 삼십 대 후배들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사실 제 채널은 사십, 오십 대 분들이 많이 보더라고요. 아무래도 이민이나 은퇴 생각이 많아서 그렇겠죠? 치앙마이의 연관 검색어 일 위는 항상 한 달 살기죠. 바꿔 말해 한 달 살이의 대명사는 치앙마이입니다. 가깝고 물가 저렴하고 날씨 좋고 안전하고 맛집, 카페 많고 한 달살이에 정말 갓벽한 환경이죠. 한때 온 세계 젊은이들의 마음을 뒤흔들었던 단어가 있죠. 바로 욜로. You only live once. 인생은 한 번뿐이다. 맞아요. 게다가 이 청춘은 다시 돌이킬 수 없죠. 게다가 참 안 풀리는 시대 같잖아요. 그러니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없다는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처음에는 참 좋은 의미로 읽혔는데 사람들이 너무 몰입하면서 뭔가 이상하게 변질이 된 것 같아요. 뭔가 뒤를 보지 않고 flex 해버리는 느낌으로 말이죠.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이고 청춘이니 더 가치 있게 살자는 게 핵심인데 닥치고 놀자는 분위기가 됐죠. 심지어 회사 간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청년들이 홀린 듯 퇴사를 하거나 휴학을 하고 세계 여행을 떠났죠. 마침 유튜브에서는 세계를 누비는 크리에이터들의 전성기를 맞게 됩니다. 평범해 보이는 빠니보틀, 곽튜브 이런 친구들이 세계를 누비며 재미있는 인생을 사는 것을 보니 더 자극제가 되었겠죠. 하지만 사실 세계 여행이니 한 달살이니 말이 예쁘지. 정말 쉽게 내릴 수 없고 쉽게 내려서도 안 될 결정입니다. 요즘 복지가 좋은 회사에서야 한 달씩 휴가도 준다지만 자영업을 하거나 내가 빠지면 공백이 큰 소규모 기업 소속이라면 엄두도 못 낼 일이니까요. 한국에 돌아갔을 때 나를 따뜻하게 반겨줄 집과 가족, 그동안 비워둔 자리를 아무렇지 않게 마주해줄 직장과 동료, 고작 한 달 따위에 흔들리지 않는 통장잔고 등 잠시 멈추더라도 다시 제자리로 갈 수 있고 더 나아질 것이라는 가능성과 믿음이 있다면 모를까. 외국에서 한 달을 살겠다는 결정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죠. 방학을 맞은 대학생이거나 취업준비생 정도라면 시도해 볼 수도 있겠지만 직장인이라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봐야겠죠. 학생이라 쳐도 용돈이나 알바비로 모은 귀여운 재산을 탕진해서까지 얻을 수 있는 어떤 기대 같은 게 있지 않다면 아무리 시간이 남아돌아도 쉽게 결심할 일은 아닐 겁니다. 아무리 치앙마이가 물가가 싸다고 해도 항공료의 한 달 숙박비에 교통비, 생활비 하면 적은 돈이 아니죠. 설령 사정이 된다 하더라도 어쨌든 귀한 시간이고 일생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는데 가성비 있게 경험의 가치와 보상이 큰 곳에 써야 하지 않겠어요. 가령 북극의 오로라 헌팅이나 히말라야 트레킹, 또는 아프리카 사파리, 페루의 마추픽추 같은 인생 버킷리스트 털러 가는 여정이 더 매력적이지 않나요? 아니면 자기 개발이나 견문을 넓히는 차원에서 선진 유럽 도시나 미국 기업 탐방을 간다든지 말이죠. 치앙마이시는 제주도 면적의 고작 오분의 일밖에 안 되는 코딱지만 한 동네입니다. 동서남북 사방팔방으로 이십 분이면 족하고요. 외곽의 명소를 간다 쳐도 대부분 한 시간이면 모두 차로 닿는 수준입니다. 시내를 벗어나면 온통 나무와 산과 들판, 여기저기 불교 사원이고요. 오 층 이상의 건물을 찾아보는 것이 힘들 정도죠. 이렇게 별 볼일 없는 곳에 인생에 한 번뿐일지도 모르는 한 달, 시간으로 치면 칠백삼십 시간이나 투자한다고요? 한 달 쉬겠다고 떠나서 일 년, 이 년, 아니 영영 쉬게 될지도 모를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치앙마이 한 달 살기를 한다고 하면 뭔가 결의 같은 게 느껴져요. 다른 모든 좋은 선택지를 버리고 이곳에 오는 거잖아요. 대단한 각오가 없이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 각오가 뭘까요? 대체 치앙마이에 기대하는 게 뭘까요? 아마 힐링, 회복, 여유, 편안함 또는 만만함 이런 게 아닐까 싶은데요. 뭔가 리셋, 리셋 버튼 같은 것을 기대하는 것 같아요. 뒤돌아볼 겨를 없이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정신없게 흘러가던 일상을 멈추고 몸과 마음을 돌아보는 시간. 그런 정비의 시간을 갖고 싶은 거겠죠. 남에게 보여지는 내가 아닌 진짜 나 자신을 확인하고 발견하고 싶다는 기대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달살이 하면 자동으로 요가와 명상이 붙죠. 네이버에서 한 달살이 요가 검색해 보시면 치앙마이가 육십 퍼센트, 발리가 이십 퍼센트, 제주도가 십 퍼센트 정도 뜹니다. 치앙마이는 그런 이미지가 있는 거죠. 상상해 볼까요? 이른 아침에 새소리를 들으며 요가와 명상, 소박한 고대 사원을 한 바퀴 돌아보고 산과 들, 꽃과 나비, 좋은 경치를 보면서 풍경화를 그리고 초록초록한 들판view에 카페에서 건강한 오가닉 채소, 샐러드에 스무디로 아침을 먹고 그동안 정말 해보고 싶었던 글도 쓰고 책도 읽고 예술적으로 사진도 찍고 말이죠. 동남아의 뜨거운 볕을 만끽하며 태닝도 하고 오토바이를 타고 사방팔방 자유롭게 여행하는
너 거기 가게?
뭐 그냥 생각만 하고 있는 건데. 야, 근데 거기 가려면
생각만 해도 기가 막히죠. 한 달이라는 긴 시간을 이용해 영어 공부를 하고 밤이 되면 슬리퍼를 끌고 재즈바에 들어가 달콤한 칵테일에 재즈 음악을 듣고 외국인 친구들과 스몰 토크을 나누며 친구가 되고 예쁜 카페와 맛집 도장 깨기는 필수죠. 아, 이참에 블로그나 유튜브도 해볼까요? 각종 낯설었던 일상, 아니 이상에 가까운 일상에 이미 마음은 치앙마이에 입국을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일단은 외국에 왔으니 치앙마이에서 유명하다는 것은 일단 보고 시작해야 하지 않겠어요? 한국 티비 프로그램에도 여러 번 소개된 치앙마이의 상징이자 뷰 맛집이라는 도이스텝의 계단은 밟아봐야죠. 치앙마이의 남대문 시장이라는 와로로 시장도 한 번쯤은 가봐야겠고요. 아, 와로로 시장에 가면 미슐랭 가이드에도 소개됐다는 공룡 모양 튀김도 있거든요. 이거 안 먹어볼 겁니까? 이참에 미슐랭 식당들을 모두 섭렵해보는 건 어떨까요? 나이트 사파리, 코끼리, 돌봄 프로그램, 타이거 킹덤 등 동물 친화 도시라는데 대자연과도 하나가 돼야죠. 친환경적이고 아기자기한 매력의 참차마켓과 찡짜이 마켓에서 뭔가 새로운 영감도 받고요. 치앙마이의 새로운 중심 원님만, 소박한 산티탐의 뒷골목, 선데이 마켓, 나이트 바자르. 아, 치앙마이 대학교 앞에도 야시장이 서거든요. 그리고 여기까지 왔는데 교외로 나가서 인스타그램에서 봤던 치앙라이 백색 사원과 청색 사원, 그리고 에버랜드 다섯 배 사이즈 싱하파크도 가봐야죠. 배낭여행자의 마지막 종착지인 빠이도 궁금하지 않나요? 태국에서 가장 높은 산이라는 히말라야 끝자락 도이 인타논. 아편 재배지로 악명을 떨쳤던 골든 트라이앵글에서 배로 미얀마와 라오스 넘어가 봐야죠. 아직 할 게 너무 많은데요. 아무것도 없어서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고 찾은 치앙마이인데 이거 뭐 한 달로 되겠어요? 명소, 카페, 식당, 야시장 투어를 다니다 보면 어느새 서너 주가 훌쩍 지나 있을 겁니다. 요가는 개뿔. 잊고 있었던 슬로우 라이프의 작심이 떠오를 때쯤이면 아마 해가 중천에 떴는데도 침대 속에 처박혀 있는 찐 슬로우 라이프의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요가 따위 한국 가서 하면 되니까요. 슬슬 타협이 시작되죠. 대낮에는 더워서 다니기 어려우니까. 아점 대충 때우고 느지막이 시원한 카페에 가서 야심차게 들고 나온 책 몇 장 보다가 핸드폰 들어야죠. 릴스나 쇼츠 넘기고 있으면 뒷목이 뻐근해지니까 마사지 시원하게 때리러 가야죠. 어영부영 저녁이 되면 구글맵에서 찾았던 맛집 가서 신박한 음식에다 기분 좋게 맥주 한 잔 들이키고 세븐일레븐 들렀다가 집에 돌아옵니다. 넷플릭스에 맥주 한 캔 더 마시고 나면 하루가 쉽게 휘리릭 지나가죠. 한 달 따위 시간 순삭입니다. 사실 요가니 명상이니 책 읽기, 글쓰기, 영어 공부 이런 것들은 한국에서도 다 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런 것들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의지와 태도의 문제니까요. 의지가 약해지면 어디에서건 계획은 다 물거품이 됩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사람 고쳐서 쓰는 게 아니다. 한 달 정말 금방입니다. 치앙마이에 와서 전환점이든 힐링이든 뭔가를 얻고자 한다면 정말 제대로 고민하고 작정하고 와야지 그냥 가면 되겠지는 마인드라면 정말 도끼자루 썩는 것 금방인 거죠. 그러니까 차라리 인생의 전환점 같은 각오나 리셋 버튼 같은 거 내려놓고 조금 더 편한 느낌으로 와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그냥 한번 살아보는 거죠. 이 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사나, 뭐 하고 사나.
왜 이곳이 살기 좋다고 소문이 났을까 정도의 호기심만 갖고요. 치앙마이에 사는 외국인 거주자는 무려 삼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의 비중이냐면 치앙마이시 시민의 십오 퍼센트나 되는 건데요. 대여섯 중에 한 명이 외국인이란 이야기죠. 게다가 한 해에 외국인 관광객이 백오십만 명이라고 하니 사실 우리가 마주치는 건 외국인이 더 많을 겁니다. 물반 고기반이죠. 외국인이 많이 살다 보니 도시의 다양성과 포용력이 굉장히 커지는 것 같아요. 모두를 끌어안아주는 아주 따뜻하고 매력적인 도시죠. 초록초록한 치앙마이의 바이브, 그리고 저렴한 물가, 어디를 가든 소통이 어렵지 않고 게다가 한국인들을 좋아해주니 감사합니다. 바가지 없고 예쁜 카페에 힙한 술집들, 밤늦게까지 놀아도 안전하고 편의점이든 술집이든 뚜벅이로 다니기 좋고 골프, 테니스, 승마 등 한국에선 손대기 어려웠던 것들, 여기서는 조금만 찾아보면 착한 가격으로 배울 수 있습니다. 외국인이 많으니 언어 배우기 또한 쉽겠죠. 이쯤 되면 청춘의 에버랜드이자 파라다이스 아닌가요? 아마 한 달 살이를 끝낼 쯤에는 정말 이곳에서 계속 사는 것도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그러니 한 번쯤 치앙마이 한 달살이를 해보시길 추천합니다. 특히 주머니 얇고 시간 많은 청년들이라면 안 할 이유가 없죠. 한국에서 쓰던 비용 그대로 두세 배 높은 가치를 얻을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 용기 내서 한번 와보세요. 다만 당부드리고 싶은 건 여기 물가 싸다고 싼 음식만 찾아다니지 마시고 한국에서 안 하던 것들, 안 먹던 것들 또는 돈이나 시간 때문에 엄두가 나지 않던 것들 위주로 값진 체험을 누려보길 권합니다. 실패하더라도 여기는 기회비용이 낮잖아요. 그게 치앙마이의 매력이죠. 제가 치앙마이 대학교에 다닐 때 같은 클래스에 있던 일본인 친구는 시간만 나면 오토바이로 한두 시간을 달려 각종 소수민족 마을을 찾아다니더라고요. 그곳에서 개구리 요리도 먹고 민속주도 마시고요. 제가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삶입니다. 자기만의 경험이겠죠. 한 미국인 친구는 미국에 있을 때부터 취미 삼아 매운 소스를 개발했는데 언젠가 자기의 브랜드를 론칭하겠다며 여기서도 온갖 매운 음식들을 먹으러 다니더라고요. 미국에서 하기 어려운 경험이죠. 님만해민에 있는 한 일본인 게스트하우스에서는 매월 언어 교환 이벤트를 하는데 영어, 태국어, 일본어를 배우고 싶은 외국인들끼리 모여서 작은 클래스를 곁들인 파티를 하더라고요. 저도 두 번 정도 갔었는데 재미있는 경험이었어요. 또 찾아보시면 쿠킹, 펜싱, 체스, 쿵후, 무에타이, 아이스하키 등 다양한 모임과 워크숍, 레슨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국인들이 모인 치앙마이 카페보다 좀 더 신선한 치앙마이 정보를 원한다면 전 세계의 외국인들이 모이는 커뮤니티에 가입해 보시길 추천하는데요. 페이스북에서 치앙마이 expats를 검색하면 많은 커뮤니티가 나와요. 그 중에는 맛집을 공유하는 곳도 있고 중고물품 거래, 생활 정보나 각종 레슨, 구직구인도 이루어져요. 아주 유용하죠. 이런저런 생각에 치앙마이 한 달살이까지 떠올리고 있는 여러 후배님들, 고민하지 마시고 일단 와보세요. 그리고 세계를 누리세요. 이제 여기까지 영토를 확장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 나이라면 정말 보헤미안처럼 히피처럼 거침없이 누비고 만나고 싶은 아쉬움이 있어요. 여기 와서 자유롭게 사는 친구들을 만나보세요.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뜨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정해진 길만 쫓아왔잖아요. 다른 길도 많은데 가는 길을 모르실 테니 여기 와서 배우세요. 여러분의 청춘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치앙마이 라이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